그동안 타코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먼저 미국 푸른초장 장로교회 성도님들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의 돌보심과 여러분의 기도가 없이는 저희 모두 이 험한 시간을 견딜 수 없었을 겁니다. 저는 지난 일월 이십팔일 타코마에서 도착해서 뜻밖의 상황들이 전개되면서 한 달이 넘는 긴 여정을 마치고 어제 귀국하였는데요. 제가 지금 이 시간에 타코마 교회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어느 누구를 험담하거나 시시비비를 가리거나 우리 입장을 표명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세우신 평강제일교회와 그 모든 지교회로 연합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거대한 질서 속에서 우리 평강제일교회가 큰 형으로서 예전부터 많은 눈물과 헌신으로 세워진 국내 해외 지교회들이 어떻게 하면 이 땅 위에 하늘나라의 교두보로서 해외에서도 흥화하고 세력을 얻을 수 있는지 저희가 함께 고민하고 지지해주고 협력하는 것이 우리 평강제일교회의 중차대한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지교회의 상황과 고충을 누구보다도 저희 모두가 잘 알아야 하기에 여러분 모두에게 좀 시간이 좀 걸리다 하더라도 이번 상황을 보고 드리고자 합니다. 미국 타코마 푸른초장교회는 이 미국의 서부의 북쪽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타코마 지교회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지리적 특성상 근처에 군부대가 많아서 국제 결혼하신 가정들이 많으므로 타 지교회에 비해 미국인 성도 비율이 절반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영어권 비율이 아주 높은 지교회입니다. 또한 존 맥컬리 목사님은 타코마 교회 설립 멤버이시고 맥컬리 목사님뿐만 아니라 바나바 목사님도 모두 타코마 교회 출신으로서 우리 교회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지교회입니다. 하지만 먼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오늘 저희가 보고 있는 타코마의 문제는 근래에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지난 팔 년 전인 이천십육 년부터 십 년 넘게 시무하시던 송기호 목사님을 부당하게 교회에서 분리시키게 된 많은 내부 갈등과 사건들이 있었고 그 배후의 핵심 문제들이 해결되지 못하고 지금까지 오다가 드디어 표면화된 것입니다. 해외 지교회의 가장 큰 도전은 바로 언어이죠. 예, 저희 교회는 예, 한글어 중심으로, 한국권 중심으로 설립이 되었지만 예, 많은 영어권들이 모임으로 이 한글권과 영어권 이 두 분을 다 밸런스 맞추기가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특히 영어권을 담당하시던 김정은 목사님과 한글권을 담당하신 송기호 목사님께서 같이 협력하시기에 많은 도전들이 있었죠.
그런데 이 당시 확인되지 않은 많은 소문들로 통해 갈등이 생기고 본교에서 중재하기 위해 중재단을 보냈는데요. 조정삼과 이관숙을 파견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이환희 성도 가정에 머물면서 양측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한쪽으로 치우쳐서 결국 이환희 성도의 증거가 중심이 되어 송기훈 목사를 허위 고발, 교회에서 강제로 퇴장 분리시켰습니다. 그리고 송기훈 목사님 자리를 대신하여 이황희 성도가 전도사로 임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십팔 년도 이영철 목사님이 타코마 교회 부목사로 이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천십사 년도 싱가포르에서 불미스러운 문제로 이직하시고 또 그, 그리고 나서 뉴욕 늘푸른 교회에서 잠시 시무하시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김정은 목사님이 교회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도와달라고 부탁하셔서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시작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자면 이천이십 년도에 이환희 전도사가 공부에 이단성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시작으로 이환희 전도사가 궁지에 몰릴 때에 교역자가 성도를 보호해주기보다는 본인을 먼저 보호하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실을 왜곡해서 거짓말로 상대방을 공격하는 예를 아주 잘 보여주는 케이스죠. 결국 본인의 명예훼손이라고 하면서 성도를 제명 출교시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장로 장립을 위한 탄원서가 제출되었는데요. 이때부터 교역자뿐만이 아니라 직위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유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 두 부교역자들을 중심으로 세력이 단합이 됩니다. 김정훈 담임 목사님뿐만 아니라 같은 편에 서지 않는다는 이유로 성도들과도 많은 갈등을 유발했습니다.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 방법, 권모술수를 가리지 않았죠. 방금 보여드린 이 장로장립 탄원서에는 이러한 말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교역자의 이단 사상을 성도가 조직 허위 유포한 불미스러운 문제를 당회가 없기 때문에, 즉 장로가 없기 때문에 문제에 관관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으로 인하여 해결하지 못하고 여전히 성도의 대다수가 시간에 대해, 에, 사건에 대해 진위를 정확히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 교회는 당회가 필요합니다. 라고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에 탄원서가 왔습니다. 하지만 이 글은 타코마 교회에 얼마나 그동안 많은 사실의 왜곡과 거짓말 속에서 갈등이 있었으며 특히 잘못된 리더십 때문에 성도들이 바르게 인도하지 못하여 성도들이 바르게 인도받지 못하여서 참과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고 참된 교회의 모습을 상실케 하고 성도들이 교회 분열의 중심에 서게 만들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는 글은 그럴듯한 표현이지만 사실과는 전혀 다릅니다. 교역자의 문제는 이단 시비가 걸린다 할지라도 교회 당회가 치리하는 게 아니라 그 상회인 노회가 치리하게 되어 있죠.
총회헌법 제십 장 노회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처럼 교역자 문제는 당회가 처리하는 게 아니라 노회가 처리하게 되어 있는데 성도의 간절함을 이용해서 마치 장로를 세워야 하는 이유가 이완희 전도사 본인의 이단적 문제의 시비를 덮어주기 위한 일이며 은근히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모든 탓을 돌리는 글을 성도로 하여금 유포하게 한 것은 당시 함께 있었던 부교역자들 리더십에 대한 심각성을 입증합니다. 이때부터 많은 크고 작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담임 목사님에 대한 불평과 불신, 보이지 않는 폭행은 계속되었죠. 결국 김정훈 목사님이 떠나게 되시고 미주대회장님과 세계연합회 부총장님이 오셔서 특별 규정을 서명하게 되었으나 무엇이 두려운지 한 번도 이 전체 문서를 성도에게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교역자들은 무모한 행동들로 인해 상처 입은 성도들이 많이 떠나게 됩니다. 지난 십이월에 푸른초장교회 성도들이 더 이상 부교역자들의 리더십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또 교회가 걷잡을 수 없는 심각한 대리사태에 들어가므로 서울 본교회 호소문을 제출하였습니다. 송기호 목사님과 김정훈 목사님이 같이 목회를 하셨을 때 약 백여 명이 넘던 성도의 수가 그 당시 사십 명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서울 본교에 있는 양, 서울 본교에서는 이 호소문이 제출되었으므로 양측 상황을 확인차 방문을 계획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번 타코마의 방문에서 목격한 사실들은 이후로부터 일어난 상황들입니다. 전 이영채 목사님의 입장과 상황을 직접 뵙고 들어보길 소원했으나 아시다시피 제가 거듭 목격하게 된 것은 두 부교역자의 심각하게 무모하고 난폭한 리더십뿐이었습니다. 성도들은 잘못이 없습니다. 여기에 순진한 성도들이 미혹이 되거나 또는 각자의 욕심에 끌려 단합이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에 큰 피해를 입히고 있음에 유감을 표현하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부터 십사일 양일에 걸쳐서 본교회 방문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 차례 연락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서울교육자 방문 거부라는 안건을 위한 제직회가 열렸고 십육일 날 본교회 서울교육자의 방문을 거절한다라는 통보를 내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이십팔일 불법 공동의회가 열리고 교단 탈퇴를 선언하였습니다. 하여서 서울교회에서는 이월 일일 총회 그리고 미주대회 본교회 명의로 이 두 교역자 해임 통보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월 달 다시 불법 공동의회를 진행하여서 이영채 목사님을 담임 목사로 청빙하는 일을 진행을 합니다.
이 회의들 하나하나마다 이 두 교역자들이 본인의 생존을 위해서 서슴없이 행한 많은 거짓과 교회법을 위반함으로 성도들을 잘못 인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서울 교역자 방문 거부를 위한 제직회, 일월 십사일에 있었던 제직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예, 타코마 푸른초장교회 임시 규정의 제직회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무시하고 예, 서울에서 열, 아, 방문 있을 거란 연락을 받은 후 칠 일 아, 미리 안건을 상정하기 전에 그 다음 날 바로 제직회를 열어서 예, 회의를 진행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 서울 본교 교역자의 방문 거절이라는 안건은 제직회에 아주 부적절한 안건이죠. 예, 이 제직회란 어, 서울 교역자 방문 거부하는 제직회의 안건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이 지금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제직회 결의 사항은 무효이죠. 집행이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영채 목사는 결의 사항을 아래와 같이 강제 집행하고 성도들에게도 이를 따를 것을 강요했습니다. 이영채 목사와 이환희 전도사는 개인적으로 좋은 관계를 찾아온 서울본교 전도사를 쫓아내기 위해 경찰을 불렀죠. 그들의 주장과는 달리 이 방문은 조사나 징계를 위한 방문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서울 본교에서 방문한 교역자를 경찰을 불러서 교회에서 쫓아낸 일은 전 세계 말씀교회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라 생각됩니다. 또한 교회, 교인 권리를 침해하였습니다. 목사는 본교에서 방문한 전도사를 들여보냈다는 이유로 경찰에게 교회 성도들 아니라며 이 두 분의 성도님들을 내쫓게 하고 다음 날인 주일에도 교회에 도로, 도, 들어올 수 없게 해달라고 경찰에게 요구했습니다. 심지어 이들 중 한 명은 여성교회 회장이었습니다. 이는 성도와 하나님께 주신 직분에 대한 아주 심각한 명예훼손이었죠. 그래서 이 일일구와 경찰 보고서를 보면 이 두 교역자가 얼마나 많은 거짓을 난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날은 이환희 전도사가 한 청년을 시켜서 전도사와 이 청년이 일일구와 경찰에게까지 거짓말해서 교역자와 성도들을 쫓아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무리를 두면서 쫓아낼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예를 들어서 위에 있는 사람들이 행패를 부리고 있다. 또한 물건을 집어 던지고 있다. 너무 무섭다, 두렵다, 빨리 와달라. 하지만 경찰이 왔을 때는 저희들을 봤을 때 무슨 일이 있는지 전혀 모르는 너무나 순진, 아, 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 있었다라고 여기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서울 본교에서의 교역자들이 와서 상황을 알게 되면, 알게 되면 안 될 일이 무엇이길래, 무엇이 이토록 두려웠길래 경찰까지 대동해서 쫓아냈어야 했을까요?
그리고 급히 공동의회를 소집해서 교단 탈퇴를 시도를 합니다. 그러나 모두 불법적으로 진행을 하죠. 일월 이십팔일 첫 번째 불법 공동회가 있었는데요. 불법의 이유는 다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공동의회가 진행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의장이 있어야 되는데 의장이 없었고, 또 안건을 미리 명시해야 되는데 그것도 위반하였고, 또 회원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했습니다. 첫 번째 의장 부재는 아, 타코마 교회 특별 규정에 의하면 임시 담임 목사는 공동의회를 요청은 할 수 있지만 예, 회장이 의장이 될 수 있는지 여부가 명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행 규정에 아, 그래서 한국 장로교회 헌법을 적용해야 된다고 그 공, 특별 타코마 예, 헌법에도 거기에 나와 있죠. 규정에 나와 있죠. 총회 헌법에서는 음, 노회에서 파송한 임시당회장의 경우에 일반적인 당회 시무는 처리할 수 있으나 재판 사건과 중대 사건과 교회 재산에 관한 시무를, 시무 등 분쟁 소지가 있는 사항은 취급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안건을 위해 성도의, 성도 공회를 소집하는 것은 우리 교회 규정과 총회 헌법에 대한 심각한 위반이었죠. 또한 안건 명시도 위반했습니다. 정확하게 교단 탈퇴를 미리 말하고 공동회를 시작한 것이 아니라 그냥 총회 지시 사항이다라고 공동회를 소집을 하였죠. 이에 성도들은 좀 더 구체적인 안건을 설명해 달라고 수차례 요구했지만 이영채 목사와 이환희 전도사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회의 당일에 가서야 성도들에게 총회 탈퇴에 대한 투표를 하라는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이는 사전에 발표된 안건과는 완전히 다른 안건이었죠. 이번 공동회가 이렇게 교회의 운명을 좌우할 총회 탈퇴라는 예, 그러한 중차대한 안건을 처리하는 일이 될 줄 회원들은 전혀 몰랐습니다. 구체적으로 명시된 안건을 사전에 공지하지 않으면 회원들이 이를 검토하거나 기도로 준비할 적절한 시간을 가지지 못하죠. 교회뿐만 아니라 또 워싱턴주 법에 의한 비영리 단체로서의 윤리적 또 합법적 회의에 대한 심각한 위반이고 불법을 강요했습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은 이 공동의회 회원 권리 침해인데요. 목사와 전도사가 의도적으로 공동의회 회원 명부를 조작하고 원하는 결과를 실행하기 위해서 자격을 갖춘 회원의, 회원을 투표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이것은 합법적이지 않으며 선의에 의한 것이 결코 아님을 입증합니다. 이영채 목사는 회의가 개최되기 직전 총 열아홉 명의 회원 명단을 제시했습니다. 회의가 시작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목사는 명단에 없는 모든 사람을 나으라고 지시했으며 당사자가 왜 명부에서 제외되었는지 묻거나 수정 필요할 사, 수정 필요 사항을 언급할 시간도 주지 않고 그날 불법 공동의회는 십이 대 육으로 통과하게 됩니다.
하지만 열아홉 명에는 이영채 목사와 이완희 전도사 자신들을 포함했고 이 열일곱 명의 정회원들은 지난 삼십오 년 동안 교회를 다녔던 창립 멤버들과 여성교회 회장과 직분자들과 그리고 은퇴하신 전 목-, 맥컬리 목사님과 그의 가족들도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회원들은 이전에 목사와 전도사의 불법 행위에 대한 호소문을 올렸던 자들로서 목사와 전도사는 이들이 본인들이 원하는 안건에 찬성표를 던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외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이날 공정하게 투표할 수 있었다면 투표 결과는 정반대로 되었을 것입니다. 공동회에서 불법적으로 제외된 성도님들이 본인들의 투표 의사를 아래와 같이 밝히고 서명하였습니다. 이 성도들이 모두 투표하였더라면 목사와 전도사가 원한 총회 탈퇴 안건은 부결이 되었을 것입니다. 앞서 투표한 여섯 명과 이렇게 제외된 자들 중에서 열여섯 명이 총 스물두 명이 총회 탈퇴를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 지교회는 우리 총회 탈퇴나 평강제일교로도 분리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영채 목사, 이완희 전도사는 본인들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본 규정을 위반하여 투표 결과를 실시하기 위해 회원을 일방적으로 정의하고 따를 것을 강요했습니다. 목사는 타코마 교회 규정과 평강제일교회 정관에 따라 모든 성도는 백 퍼센트 주일 예배 출석해야 한다. 예고 없이 단 하루라도 결석하면 삼십 년 동안 다닌 교회 성도라 할지라도 의결권이 박탈된다라고 전했습니다. 공동회의 회원들이 불법이라고 항의하자 그는 공동회를 치른 그 다음 날 회원들에게 다음 주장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위의 설명에는 아주 많은 결함들이 있죠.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제 타코마 규정에는 주일 성수에 무흠한 자만을 명시하고 있을 뿐입니다. 또한 목사와 전도사는 무당 결석은 금한다라는 내용을 심어주기 위해 평강제일교회 정관을 제시하였는데요. 오히려 평강제일교회 정관을 임의 해석하고 다음과 같이 왜곡하여 회중을 강압하였습니다. 참으로 무지하기 짝이 없는 결과인데요. 이 전도사는 무흠을 무당과 동일하여 표기하였습니다. 이러한 표기는 회중을 오도하려는 시도를 입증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두 용어 무흠과 무단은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이죠. 여기서 무흠이라는 단어는 교회에서 징계나 또 지역사회에서 법적 분쟁의 대상이 되지 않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무흠이란 단어는 무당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말이죠. 또한 두 번째 보시면 육 개월 이상 무당 결석한 회원이란 공동의회에 앞서 육 개월이란 전체 시간을 결석한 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단 하루라도 교회에 그 시간에 나오시면 의결권이 있는 겁니다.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목사와 전도사는 이 모든 법을 왜곡하고 이를 이용해 자신들의 주장을 강요함으로써 교회 규정을 반복적으로 위반해 왔습니다. 여러 차례 회원 명단 제공을 요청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의에 앞서 회원 명단 제공을 거부한 점도 같은 동기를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들은 규정과 조항을 조작하여 정당한 유권자의 명단에서 유권자를 명단에서 제외하고 이번 공동의회에서 다수표가 본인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기울도록 조성했습니다. 정확한 이탈 측의 모델이라고 봅니다. 목사 전도사는 특히 공동회 당일날 총으로 무장한 경비원들을 고용하여서 예배와 공동회 투표 과정에서 성도들을 위협하였습니다. 어느 성도는 너무나 기가 막혀서 이건 공산당이라고 소리도 쳤죠. 목사와 전도사는 공동회 회원들에게 조용히 하라고 하며 동의하지 않는 자는 발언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또한 불법 회원 명부에 없는 회원들이라고 하며 발언할 기회도 없이 즉시 퇴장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목사와 전도사는 회원 명단을 조작했을 뿐만 아니라 공동회 전날 경찰을 불러서 두 성도들을 한국에서 방문한 전도사와 함께 있다는 이유로 예, 투표권을 빼앗으려고 했죠. 교회 성도들과 경찰관에게 목사는 이들은 우리 교회 성도가 아닙니다. 내쫓으세요. 다음날 우리 내일도 와서 이 사람들을 막아주세요. 라고 요청했지만 물론 경찰은 그럴 수 없다라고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경찰까지 돈으로 매수해서 고용을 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잔혹한 행위로 인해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성도님들은 그 다음날 내 아버지의 교회에 예배드리러 가는 것조차 두려워하게 되었고 공동의회에 출석할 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에 대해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목사의 이러한 행동은 성도로서 결코 겪어서도 겪을 필요도 없는 걱정과 두려움을 무고한 성도들에게 안겨준 부당한 대우였습니다. 이렇게 불법 공동회를 열고 나는 이탈 측이 아니다 라고 거듭 설명하셨죠. 나 평강교회 역사상 최초로 스스로 교단 탈퇴를 선언했으니 가장 확실한 일탈자가 아니겠습니까? 동일한 방법으로 일월 이십팔일 이영채 목사를 담임 목사로 청빙하기 위해서 불법 공동회의를 실시하였습니다. 이게 타코마 특별 규정인데요. 이 규정에는 정확하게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해서는 반드시 공동회의 의장이 따로 있어야 한다라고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그러나 저희가 어, 교회에 들어가지는 못하고 성도님들과 대면하면서 확인한 결과 성도님들은 이 문서를 한 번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조항 자체가 있는 것조차도 모릅니다. 그들이 따라가는 것이 옳다라고 잘못된, 왜곡된 사실만을 붙잡고 가고 있습니다.
결론으로 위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공동의회에서 목사와 전도사의 행동은 타코마 교회의 규정사항을 위배하고 뿐만 아니라 서울 본교와 지교회의 관계를 스스로 무너뜨렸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번에 개최된 제직회의와 공동회 모두 불법이고 무효며 진행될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무엇보다 앞서서 목사와 전도사라는 이 사역자의 위치는 최고의 권위의 법인 하나님 말씀뿐만 아니라 교회 질서를 위한 교회법도 바르게 해석해서 성도들을 진리의 길로 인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분들이 최근 공동의회에서 보여준 가장 비전문적이고 비윤리적인 행동은 그들은 교역자로서의 자질과 자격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미 푸른초장교회 교인들은 수년 동안 목사와 전도사로 인해 많은 정신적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이영채 목사와 이완희 전도사는 본인들의 생존과 이익을 위해 엄청난 가스라이팅과 부당한 대우로 성도들에게 정신적 학대를 가해왔습니다. 거짓말, 가스라이팅. 거짓말은 특별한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하고 왔습니다. 반은 사실이에요. 나머지 반은 더하거나 빼거나 빼거나 부풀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가스라이팅이란 가해자가 피해자의 마음에 자기 의심과 혼란을 심으려고 하는 심리적 조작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스라이터는 피해자로 하여금 현실을 왜곡하고 자신의 판단과 직관을 의심하게 만들어서 상대방에 대한 권력과 통제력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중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모든 탄원서와 반박문에는 녹음 자료가 있다는 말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일종의 협박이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교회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해뒀기 때문입니다. 이영채 목사와 이완희 전도사는 도둑이 들기 때문에 카메라를 설치했다고 변명하지만 예, 비디오뿐만이 아니라 오디오, 즉 대화까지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영채 목사는 지금 현재 푸른초장 교회 내에서 거주하고 있는데요. 원로 목사님께서 쓰시던 내빈실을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 방에서 성도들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해서 성도들 협박하는 증거 자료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법에는 한국과는 달리 카메라 촬영은 괜찮은데 대화 녹음은 양쪽 동의 없이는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아주 심각한 범죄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방문했을 때에 교회 안과 밖에서 경찰과 대화하는 것을 부분적으로 유튜브에 공개를 하셨더라고요. 그 이후 저에게 전체 파일을 공개할 테니 허락하라. 무엇이 두려워서 허락하지 못하냐라고 협박했지만 이미 본인이 커다란 범죄를 미국에서 저질렀기 때문에 제 허락을, 동의를 뒤늦게라도 받아야 양쪽 동의를 받았다고 우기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저에게 협박을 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사실을 왜곡하고 성도들을 가스라이팅하고 협박해온 것입니다. 저도 그 광고 내용을 들으면서 아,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라고 의심이 들기, 들더라고요. 이처럼 이영채 목사와 이완희 전도사는 에, 그들의 생존을 위해서 성도를 협박하고 거짓말하고 여러 가지 위반을 하였는데요. 교역자들의 이러한 행동들은 심각한 영적 범죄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저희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저희가 교회에서 많은 좋은 것을 기대하고 있지만 우리 교회의 존재의 가장 큰 사명은 바로 죄의 문제 해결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반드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다 고백하고 회개해서 모두가 회복되는 빛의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저희의 은밀히 행하는 것들을 말하기도 부끄러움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는 저는 것마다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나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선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을 때에 빛이 그 어두움에 비추었을 때에 어둠이 깨닫지 못하고 도망쳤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버지의 빛이 우리의 어둠에 비칠 때에 우리는 도망가지 말아야겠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 이영채 목사님과 이완희 전도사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승산이 없는 이 싸움을 계속해서 아버지께서 하사하신 본인의 명예를 더욱 실추시키지 마시고 거액의 돈을 날리지 마시고 본인과 무고한 성도들을 더 큰 위험으로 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미국 교회법에서 가장 유능한 미국 변호사팀이, 그것도 미국 교회의 가장 큰 교단인 장로교회의 장로님이 수석 변호사로서 저희 케이스를 맡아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기회는 있습니다. 언제든지 돌아오면 널리 용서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의 품에 안기시는 두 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보고 마치겠습니다.